저 멀리 부산에서 오신 분하고 저 위에 서울에서 오신 분 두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오신 강윤경 변호사님과 그리고 지난번 4월 3일날 여성의 몸으로 쌀값 안정화법 공포를 해서 삭발투쟁을 하고 지금 많이 잘하셨습니다. 백혜숙 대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 보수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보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광안리 해변에 있는 수영구에서 왔습니다. 이름은요 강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광안리 다들 와보셨죠? 매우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정부가 거기에 핵폐기수를 붓겠답니다. 우리 보고 마실 수 있답니다. 우리 아름다운 바다를 오염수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프랑스 대혁명 역사 시간에 세계사 시간에 공부하신 거 기억나십니까? 그때 왕과 왕비가 누구였습니까? 루이 16세, 마리 앙투아네트. 그 마리 앙투아네트 뭘로 유명했습니까? 빵 대신 케이크다라는 얘기했죠. 아, 그게 사실은 뭐 아니라는 설도 있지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라. 그러면 윤석열 그 아래 김건희 우리 보고 바닷물 대신 핵폐기수냐? 그리고 그 두 사람이 프랑스 대혁명이 지난 후 시민들에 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단두대에서 목이 잘렸습니다. 제가 윤석열, 김건희를 얘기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루이 16세 마리 앙투아네트 시민들에 의해서 모가지가 대강 잘렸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바다 광안리 제발 지켜주십시오. 이거 구호 한번 외쳐야 되겠죠? 구호는 우리 안해욱 선생님이 과거 전주 집회에서 하신 구호가 있습니다. 이거 제 구호 아닙니다. 안해욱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윤석열을 도축하라는 구호를 외치신 적이 있어요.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안해욱 선생님이 저걸 촬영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도축하라는 표현 안 쓰지만 여러분들이 쓰셔도 되니까. 그럼 제가 윤석열을 하면 쓰셔요. 저는 무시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락시킨 건 아니에요. 제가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네, 제가 시간 관계상 빠르게 하겠습니다. 윤석열은 안전, 최근에는 교육까지 국민의 역린을 계속해서 건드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역린을 건드린 윤석열 정권 무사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윤석열은 지금 핵폐수 OK를 하고 있으니까 정부는 연일 일본 핵폐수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국민의힘은 안전하다며 안전하다며 마실 수 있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조중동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광우병 괴담이라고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우병 촛불은 울릉도 협상에서 우리 촛불 민중이 지켜낸 성과입니다. 그렇게 함께 촛불을 들었기에 30개월 미만 쇠고기 수입은 제한되어 우리 밥상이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알고 있으십니까? 지난해 우리 국내 수산물 수출액은 31억 5천만 달러, 약 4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된다면 1위 수출 품목 검은 반도체 김 수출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바다의 굴, 바다의 우유 굴, 건강보양식 전복 마음 놓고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요구해야 합니다. 일본은 국제해양법적 의무를 수행하라! 정부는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일본을 제소하라! 그리고 우리는 대안도 마련해야 합니다. 방사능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미세먼지 숲처럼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바다숲을 조성해서 수출도 우리 국민 밥상도 지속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바다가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바다가 살아야 우리 미래 아이들이 살아납니다. 핵폐수 해양 투기를 반대하는 국민 85%의 함성으로 외쳐봅시다. 핵폐수 해양 투기 반대한다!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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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류 모두의 바다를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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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